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제가 올 초 그리고 작년 말쯤에 어, 이십일 년 새해 계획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요. 이번에는 일 분기 중간 점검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왔어요. 제가 일월부터 삼월까지 어떻게 계획을 실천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그 영상에서 무슨 <laughs> 계획을 얘기했는지 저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 영상을 다시 찾아봤어요. 정말 많은 <laughs> 공수표를 날렸더라고요. 제가 정말 많은 계획들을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중에는 지킨 것도 있고 지금 아예 시작도 못한 것들도 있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냈는지 일 분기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먼저 저의 근황이 좀 바뀌었어요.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직장인이었는데 일을 그만두고 지금은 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계획을 했었을 때랑 지금이랑 약간 상황이 좀 달라졌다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최근에 어떤 공부를 하고 있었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직업상담사라는 공부를 이제 계속 해오고 있는데 필기시험은 합격을 한 상태고요. 실기시험은 계획대로라고 하면 원래는 사월 말 오월 초에 있는 일 회 시험을 제가 봤었어야 했어요. 근데 제가 그 시험 신청을 하는 그 주간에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예 신청 자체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실기시험은 아마 칠월쯤에 있는 이 회 시험을 보게 될 것 같고요. 지금은 공부를 안 하고 있기는 한데 조만간 다시 스터디 위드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실기시험 공부 준비하는 거랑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테니까요. 어, 직업상담사 공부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뭐 필요한 부분들은 그대로 가져다 쓰셔도 되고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조금은 수월하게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블로그를 이제 좀 정리를 하면서 꾸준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제가 블로그를 하고는 있는데 이게 꾸준히라는 말과는 맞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해요. <laughs> 왜냐하면 한 달에 한 번 올릴 때도 있고 좀 많이 올릴 때는 여러 번 올릴 때도 있어가지고 꾸준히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끄럽긴 한데 그래도 하고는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운동을 한다고 했잖아요. 원래는 이제 복싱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제가 복싱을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런데이를 시작을 했어요. 그 달리는 그 귀 꽂으면 아저씨가 막 뭐라 뭐라 씨부리면서 달리는 걸 도와주는 그거를 제가 시작을 했는데 <laughs> 진짜 우연치 않게 딱 두 번 하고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밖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관지랑 이런 좀 얼굴에 나 있는 구멍들이 좀 약해가지고 미세먼지 심한 날에 바깥에 오래 있으면 막 눈도 빨개지고 막 목도 아프고 이게 되게 심하게 오거든요, 증상이. 그래서 미세먼지 때문에 못 나갔다가 미세먼지가 이제 좀 걷혀서 아, 이제 다시 런데이 할 수 있겠다라고 했는데 비가 <laughs> 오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또 런데이를 못하고 이제 비도 안 오고 미세먼지도 없어서 아 이제 런데이를 좀 뛸 수 있겠구나 했더니 이제 새벽기도 <laughs> 주간이 찾아오는 바람에 런데이도 지금 안 돼서 운동을 하려는 마음은 계속 있는데 되게 다방면으로 시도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운동은 못하고 있어요. 약간 세모라고 하기에도 조금 그렇고 세모와 X의 사이? 시도는 하나? 꾸준함이 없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운동은 계속 할 거거든요. 제가 조만간 상황이 나아지면 복싱장도 가려고는 하는데, 아! 여러분 제가 일을 그만뒀다고 했잖아요. 일을 그만두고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어, 영상 편집을 지금 배우고 있어요. 제가 새해 계획 중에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것 중에 본격적이고 제대로 지키고 있는 게 영상 편집일 것 같은데 학원을 다니면서 계속 배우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아직 배운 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어가지고 어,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요. 이게 제가 항상 머리 써서 하는 이런 공부 관련된 일들이나 뭐 이런 걸 하다가 이것도 어쨌든 기술이잖아요. 그걸 배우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늘상 쓰던 스타일의 머리를 쓸 필요가 없고 새로운 창작적인 부분을 써야 되니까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그걸 가르치는 선생님이 저를 칭찬하는 건 아닌데 저는 제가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밌고 너무 뿌듯하게 지금 학원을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배우고 있는 중이니까 저의 영상 퀄리티도 이제 조만간 좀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게 이제 국비 써서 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책인데, 이게 진짜 내 문제기는 한데 제가 원래 이북을 가지고 책을 읽고 있었어요. 이북을 가지고 책을 읽고 있는데 이제 이북을 통해서 읽을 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예스이십사 북클럽에 가입을 해서 보고 싶은 책을 다 다운받아가지고 막 이렇게 봤거든요. 그걸로 볼 때는 어, 시간 제한이라던가 뭔가 이런 제한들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그런 유료 채널을 구입을 안 하고 학교의 무료 도서관을 이용을 해서 책을 읽고 있는데 이게 칠 일이라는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저는 약간 제한이 있으면 하기가 싫거든요. 제한이 있으니까 너무 안 읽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베르베르 베르나르의 잠 백 페이지 읽고 포기했고요. 그리고 노션 제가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노션 관련된 책은 다 읽었고, 그리고 심리학 관련 저서도 읽으려고 시도했다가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졌어요. 일주일이 지나갔나 봐요. 그래서 그것도 실패했고, 그리고 소설도 하나 제가 읽으려고 다운받아서 읽다가 그것도 사라진 거예요. 어느 순간. 그런, 그런 식으로 지금 책들이 다 사라지고 있어요. 나는 읽을 건데 자꾸 사라져가지고, 그 이게 또 다시 읽던 거를 다운받으려고 하면 이제 인기 있는 책들은 다른 사람들도 대출을 받으니까 예약을 걸면 또 언제 이게 대출이 될지 모르니까, 그럼 저는 그 내용도 까먹으니까 다시 또 처음부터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책 읽기는 약간 엉망진창이 돼버려가지고 아, 이거 다시 북클럽을 끊어야 하나 막 이런 걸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런 학교에 있는 도서관이나 뭐, 뭐 동네에 있는 도서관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해서 읽으려고 하는데, 아, 지금 또 코로나가 갑자기 심해져가지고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것도 좀 무리가 있고, 그래서 책 읽기는 좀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 상반기에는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책을 출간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책을 출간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서 이것도 잠시 미루고는 있는데요. 타이밍이 오면 곧 할 겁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도 제가 하고 싶다고 했는데 사실 개인 사업 같은 경우에는 준비 기간이 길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계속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할지, 어떤 플랫폼을 가지고 할지, 그리고 어떻게 이거를 잘 운영을 할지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이제 도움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계속 얘기해서 열심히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인데, 아마 개인 사업도 책 출간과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니까 그래도 꾸준히 생각은 하고 뭔가를 이렇게 얻고는 있는 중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유튜브 활성화는 사실 뭐 제가 나 활성화할 거예요 라고 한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여러분들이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많이 소문을 내주셔야 활성화가 되니까요. 이거는 저의 몫이 아니라 여러분의 몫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제가 도움되는 영상들만 찍으려고 노력을 하니까 만약에 이런 영상이 뭐 내 친구에게 필요할 것 같다, 뭐 동생에게 필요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저는 정말 활성화를 시키고 싶은데 이제 아직은 <laughs> 활성화 될 정도는 아니다. <laughs> 이렇게 책임 전가를 하면서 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돈은 제가 주식을 하려고 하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어, 주식 강의를 무료로 들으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걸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아이템도 하나 생각을 했어요. 제가 주식 초보니까 초보자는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떤 종목을 고르고 어떤 식으로 주식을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제 시드머니도 오픈하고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해서 이런 종목을 골랐어 이런 걸 좀 나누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것도 영상 아이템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아직 시작은 안 했어요. 왜냐면 제가 상황이 갑자기 변하는 바람에 이제 돈을 <laughs> 모아야 하는데 이제 돈이 생겨야 모으죠, 여러분. 그쵸? 근데 아직 생기지를 않으니까 어떻게 모아? 나도 모으고 싶은데 이것도, 이것도 약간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멈춰있는 상태. 그래도 저는 열심히 돈을 벌고 모으려고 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 여행, 여행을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정말 밖에 나가서 소리 지르면서 막 뛰어다니고 싶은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이것도 뭐 제가 노력한다고 여행을 어떻게 갑니까? <laughs> 이것도 여러분들의 도움이 <laughs> 필요한데 코로나가 언제 잡힐런지 정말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잘 하고 있는 거, 일단 직업상담사 공부 잘하고 있고요. 영상 편집 공부도 잘 하고 있고, 돈! 돈 관련된 것도 잘하고 있어요. 어쨌든 강의 들으면서 공부하고 주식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유튜브 활성화도 저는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계획해가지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리니까 저는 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조금 더 필요하다. <laughs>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걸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세모. 세모는 블로그, 운동, 개인 사업이랑 책 출간하는 거. 이거는 세모. 왜냐면 하려고 하고 하기는 하는데 꾸준히도 아닌 것이, 안 하는 것도 아닌 것이, 마음은 있으나 뭔가 부족한, 그래서 요거는 세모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남은 여행이랑 책은 약간 X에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X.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살펴보니까 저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자, 그럼 여러분 저의 일 분기 중간 점검은 이렇게 끝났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은 계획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 사실 저는 제가 계획한 것들을 그렇게 잘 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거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아직 그래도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구 개월이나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획하신 것 중에 아직 시작도 못한 게 있다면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너무 해주고 싶었고, 그럼 저는 일 분기 이렇게 보냈으니 남은 이 분기도 이렇게 잘 보내고 또 중간 점검으로 찾아올게요. 그때는 지금보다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제가 계획한 것들 <laughs> 너무 의식의 흐름대로 날린 공수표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키려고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화이팅하는 한 해가 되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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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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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